신거봉도 됐어, 말로. 신거봉도 지금 색이 다 들어갔고 지금 수확 시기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났습니다. 지났는데 이것도 견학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것도 지금 따지도 않고 지금 있는 겁니다. 이것도 이제 며칠 있다가 이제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워낙 많이 익어갖고 포도가, 이게 또 포도가 너무 많이 익어도 탄력이 없어지니까 이제 딸 시기가 이제 완전히 조금 지났는 것 같기도 하고, 이래서 며칠만 이제 열매를 나무에 더 놔뒀다가 이제 이거는 포도를 이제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런 거는 지금 알도 엄청 크거든요. 이게 지금 박카스 전번 영상에 올렸는데 박카스 뚜껑 정도 크기가 되니까 크기도 거의 다 컸고 색깔도 뭐 완전히 다 왔고 새까맣게. 근데 이제 이게 열과가 하나도 없는 게 신기하죠. 이 정도 되면 거봉은 열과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열과가 전혀 없어요 지금. 뭐 열과도 없고 숙기도 빠르고, 이게 수확을 하려고 공판장이나 뭐 이런 나쁜 것들은 달 것 같았으면 이게 한 열흘 전에 아마 땄을 겁니다, 이거 포도를. 근데 지금 이제 방문객들이 많아서 포도를 지금 이제 그 방문객들 좀 보고 맛도 좀 보고 하시라고 지금 수확을 미루고 있는 겁니다. 요거 밑에 메가블랙 구경하러 오시면 요것도 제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당분간은.